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신혼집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우선 저희 신혼집을 살짝 소개해드리자면, 저희 신혼집은 이십 평대 빌라의 전셋집이고요. 전셋집이다 보니까 전체적인 리모델링은 하지 못했는데 집주인분께서 양해를 해주셔서 도배랑 몰딩 시트지 작업, 그리고 싱크대 교체, 거실 화장실 조금 보수하고 들어왔거든요. 시공을 모두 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깔끔해 보이는, 이전과는 다르게, 이전에는 약간 체리색 몰딩이 심한 그런 집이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all white로 제가 바꾸면서 좀 깔끔하고 넓어진 신혼집이 됐어요. 그리고 나머지들은 이제 가구나 소품으로 이렇게 꾸미면서 살고 있는데, 꾸며둔 모습 같은 거 함께 공유하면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됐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가장 먼저 현관을 소개해드릴게요. 정말 작은 현관이라 신발장도 이렇게나 작아요. 중문이 없는 집이라 현관에서 바로 들어오면 이렇게 거실 전체가 보입니다. 주방 쪽에서 바라봐도 거실 전체가 다 보일 정도로 아주 작은 거실이에요. 현관 바로 옆에는 식물을 올려놓을 수 있는 스탠 트롤리를 두었어요. 스탠 트롤리는 라다미노 제품인데 물을 뿌려도 부식이 적은 스테인레스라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식물은 저도 신혼집에 들어오면서 처음 키워봤는데 너무 힐링되고 좋은 취미인 것 같아요. 트롤리 옆에는 공기청정기를 두었어요. 공기청정기 위에는 이렇게 자주 사용하는 물건들을 조금씩 올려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기청정기 위에는 이렇게 포스터 액자를 걸어놨어요. 사실 포스터 액자 뒤에는 두꺼비 집이 있는데 이렇게 가려두니 괜찮지 않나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누아스 안마의자가 있어요. 저희 집 거실은 너무 좁아서 이 안마의자 하나만 두고 사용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친언니의 선물이었는데 너무 고맙더라고요. 조작도 굉장히 쉽고 간편해요. 바로 옆에는 이케아 협탁을 두었어요. 엄청 예쁜 제품은 아니지만 그냥 저렴하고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다음으로 거실 맞은편을 소개해 볼게요. 거실 맞은편에는 티비와 각종 오브제들이 있는데 저희 집 포인트 컬러가 블랙이라 블랙 오브제들로 이렇게 꾸며봤어요. 우선 아트 편집샵 뚜누에서 보내주신 포스터 소개해 볼게요. 고때무 작가님의 작품인데 위트 있는 글씨체도 예쁘고 블랙 컬러도 예뻐서 이렇게 티비 옆에 콘센트 가리는 용도로 쓰고 있어요. 다음은 몬스테라 화분이 올라가 있는 스툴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이 블랙 스툴은 자라홈 제품인데 너무 가격도 괜찮고 무난해서 정말 추천드려요. 저는 주로 식물을 올려놓지만 액자를 올려놔도 예쁘고 각종 오브제를 올려놔도 정말 예쁘더라고요. 바로 옆에 있는 스툴은 오픈투클로즈 제품인데요. 저도 이 제품은 이벤트에 당첨돼서 받아본 제품이에요. 직접 앉아도 되는 스툴이지만 저는 옆쪽에서 보이는 쉐입이 너무 예뻐서 거실에서 오브제를 올려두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관 옆에는 거실 화장실이 있어요. 굉장히 작은 화장실이라서 이 정도만 보여드려도 충분할 것 같아요. 타일은 저희가 직접 고른 베이지 컬러입니다. 다음으로 거실 바로 옆에 있는 주방 공간을 소개해 볼게요. 주방에는 가로 천팔백짜리 테이블을 하나 두었어요. 이 테이블은 현대리바트 리주라는 제품이에요. 테이블의 다리는 하얀색과 검은색 중에 선택 가능했는데 저희는 검은색으로 선택했어요. 위에 상판은 세라믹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사용하기 편하더라고요. 블랙과 화이트 색깔 의자는 모두 리바트 제품이고요. 가운데 투명한 의자는 이케아 제품이에요. 테이블 위에는 꼭 필요한 세 가지만 두고 있어요. 발뮤다 더팟, 투명 휴지 케이스, 물티슈 케이스입니다. 테이블 맞은편에는 이케아 진열장이 있어요. 이 진열장에는 다양한 주방용품과 오브제들을 올려놓고 있어요. 좋아하는 제품이 많은데 다음에 자세히 소개해 볼게요. 진열장 중간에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가전제품 세 개를 두었어요. 그리고 그 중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건 역시 일리 커피 머신입니다.
요즘 유럽 감성 소품에 빠져서 이런 작은 소품들도 모아두고 있어요. 이건 하슈타의 키친크로스인데요. checkerboard 모양이라서 식탁 위에 두면 포인트 되고 너무 좋더라고요. 에디션 덴마크 teapot도 굉장히 애정하는 소품 중 하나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발뮤다 더 레인지인데요. 렌지부터 오븐까지 모두 사용이 가능해서 토스터보다 훨씬 많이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가장 밑에는 별게 없어서 빠르게 지나갈게요. 선반 오른쪽 위에는 자석고리를 붙여서 이렇게 앞치마를 걸어놨어요. 앞치마는 자주 제품입니다. 선반 옆에는 바로 냉장고가 있어요. 냉장고는 비스포크 키친핏 제품인데 군더더기 없이 깔끔해서 너무 좋아요. 다음으로 조리대 공간 소개해드릴게요. 평범한 기역자의 주방이라서 최대한 깔끔하게 정리만 잘 해두려고 하고 있어요. 위쪽은 화이트 상부장으로 깔끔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비포 애프터 사진 보여드릴게요. 주방을 깔끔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저는 소품을 많이 활용하는 편인데요. 특히 이 키친타올 걸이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집게걸이를 걸어둘 수도 있고 자석이 붙는 재질이라서 고리나 타이머를 붙여둘 수도 있어요. 저희는 인덕션을 사용하고 있는데 역시 삼성 비스포크 제품이에요. 처음엔 화이트 인덕션을 어떻게 관리할까 걱정이 많았는데 걱정했던 것보다 딱히 어렵지도 않더라고요. 다른 것보다 물 끓는 속도가 빨라서 라면 끓일 때도 정말 빠르게 끓일 수 있어요. 불 조절도 쉬워서 쉽게 타지도 않고 정말 편한 것 같아요. 싱크대 위에는 자주 쓰는 컵들이나 조리도구들을 모두 꺼내놓고 사용하고 있어요. 요리할 때는 이렇게 해두는 게 훨씬 빠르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주방 청소 용품들도 대부분 이쪽에 나와 있어요. 특히 레데커 제품은 친환경 소재이면서도 세척이 잘 돼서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으로 침실을 소개해드릴게요. 침실은 거실 왼편에 있는데요. 정말 침대 하나만 있는 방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간단하게 꾸며놨어요. 침대 밑에 깔려있는 이 러그는 에이치앤엠 제품입니다. 러그 하나로 분위기가 달라져서 저희는 사계절 내내 깔아두는 편이에요. 침대 옆에는 이케아 협탁을 하나 두어서 조명이랑 시계, 휴지 등을 올려놓고 있어요. 이 액세서리 트레이는 이스트모스크 제품입니다.
결혼하고 나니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이불 정리하는 습관이 생겼어요. 침대 맞은편 붙박이장에는 자주 입지 않는 옷이나 겨울 옷들을 보관하고 있어요. 안방에도 화장실이 하나 있는데 이 화장실은 정말 거의 사용하지 않아요. 화장대도 두지 않고 향수만 올려놓고 뿌리고 나가는 편입니다. 스툴과 거울 모두 이케아 제품이에요. 다음으로 침실 맞은편에 있는 서재방을 소개해드릴게요. 서재에는 천이백짜리 모던하우스 테이블을 두었어요. 금방 이사갈 집이라 가성비템으로 꾸몄는데 정말 마음에 들어요. 벽에 설치된 아크릴 선반도 라다미노 제품인데 스텐트롤리 후기를 보고 라다미노에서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무타공 설치가 가능한 제품이라 벽을 뚫지 않고도 설치할 수 있어요. 조명은 이케아 포르소라는 제품인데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책상 위에는 맥북 프로와 아이맥 한 대가 나란히 있습니다. 사실 같이 앉기에는 굉장히 좁은 책상인데 저희는 그냥 같이 앉아요. 테이블 옆에는 책장이랑 장식장이 하나씩 있어요. 두 개 다 모두 이케아 제품이고 장식장 안에는 저희 사진들로 꾸며두고 있어요. 얼마 전에 다녀온 결혼기념 여행에서 사온 기념품들을 장식해놨어요. 구석에는 어디에도 들어가지 않는 잡동사니들을 살짝 모아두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레스룸을 소개해드릴게요. 드레스룸도 이케아 제품으로 꾸며두었는데요. 저희는 다용도실에 건조기 설치가 어려워서 드레스룸에 함께 건조기를 설치했어요. 드레스룸도 딱히 꾸며둔 공간은 아니라 빠르게 넘어갈게요. 하나씩 소개하다 보니 집 소개가 모두 끝났어요. 여러분들에게 집은 어떤 공간인가요? 좋아하는 소품들과 좋아하는 컬러들로 집안을 꾸며두는 일은 정말 즐거운 일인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는 센스 있는 인테리어 소품들도 한번 소개해 볼게요.